민주당이 단독 국회를 늘어서 국정 뭐 한다면서 늘어가지고 장성 군인들을 불러놔놓고 뭐 10분간 휴식해라, 손들고 서가 있어라. <clears throat> 우리가 군인들은 그래서 외유를 해줍니다. 우리 국민들도 밖에서 보면은 군인들이 식당이나 어디나 묵고 있으면은 밥값도 내주고 가는 사람도 천지입니다. 그런데 이 썩은 국회가 군인들을 불러놔놓고 10분간 나가라 다가라 벌써라, 이것이 대한민국 국회라는 겁니다. 썩어도 대한민국 국회가 완전히 썩었다는 겁니다. 이게 그렇게 국회가 썩도록 만들었는 것은 누구냐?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. 참 나쁜 사람들이 대한민국 국민들입니다. 그래도 우리가 군인이라면은 그래도 우리가 인정을 해주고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? 어제 국회 정문 앞에서 해병대 전역했는 분들이 수십만 명이 모여가지고 국회를 비난하고 정청래, 국민주당 정청래 또 박지원 두 의원을 비난하고 어제에 폭동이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 국회가 어제 난장판이 될 수 있었습니다. 그렇지만은 또 어저께 주선에 있는 모임을 주선해 있는 분들이 집행부에서 거의 들어가지 못하게끔 막았다는 겁니다. 만약에 집행부에서 어제 안 막았으면은 국회가 난장판이 됐을 겁니다. 요즘 뭐 구속되고 살고 그럼 그런 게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. 이미 대한민국 법은 무너졌고 대한민국 법치는 사망을 했습니다. 이것이 어떻게 만들어졌냐? 경찰, 검찰, 판사들 지금도 수사도 안 하고 나 놔비는 사람들도 많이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대한민국은 지금 완전히 지금 썩었습니다.
지금 어떤 사람들 이야기는 군인들이 쿠데타를 일으키려 하는 사람도 있답니다. 과거면치로 쿠데타가 일어났을 때 지금 다른 나라에도 쿠데타가 일어나가지고 지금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. 전 세계에 지금 전쟁, 쿠데타 많이 일어납니다. 전 세계에서. 사람이 지위를 쫓을 때 쫓아야지 무조건 저리 쫓는다면은 나중에 대한민국이 어떻게 될지, 어떻게 대한민국이 서로 물고 뜯고 싸우고 뒤집었고 살인하고 그뿐이 모르냐 말입니다. 그래 놔놓고 통일을 주장한다고 5300명 국민들도끼리도 통일이 안 되는데 어떤 통일을 한다 말입니까? 말도 안 되는 소리 한다는 겁니다. 전쟁이 나보세요. 우리 한국의 일부 사람들은 대한민국 국민들을 사망하게 만들 겁니다. 그것이 지금 대한민국 현실입니다.